아, 먹는 거 가지고 이러면 벌 받는데. 저기야 저기야, 구독 고마워. 개꿀띠 개꿀떡. <laughs> 아, 진짜 이거 계속 하기 싫어가지고 미루고 미루고 있었는데 해야겠다. 아니야, 큰 거까진 아니야. 작은 거야, 작은 거. 그래서 오늘 리뷰할 걸 한번 가져와 볼게요. 짜잔! 바로바로 팥맛첵스 리뷰를 할 건데, 님 팥 좋아하세요? 아니야. <laughs> 저는 팥 싫어서 붕어빵도 안 먹어요. <laughs> 붕어빵 안 좋아해요. 암튼 요 한정판이라는 단어는 유튜버를 미치게 해요. 유튜버를 미치게 만들어. <laughs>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 이 팥맛은 왜 나왔냐 생각해보니까 요즘에 그 할미 입맛들이 많이 있는 거 알아요? 젊은 애들, 젊은 친구들 중에서도 할미 입맛이 많아. 막 흑임자, 흑임자 라떼 이런 거 되게 많이 찾아 먹고 인기가 또 있고. 근데 저는 할미 입맛 아니에요. <laughs> 저는 팥 싫어해요. 팥죽 싫어해요. 미쳤다 미쳤다. 100% 국산 팥 함유고요. 그리고 뭐 옥수수가루, 밀가루, 쌀가루, 통귀리가루, 보리가루 들어갔는데 팥 분말이 제일 작게 들어가. 팥 분말은 2.2%. 팥향 첨가. <laughs> 팥향이 좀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리고 팥맛 첵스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하얀 색깔 마시멜로도 들어있어요. 왜 갑자기 팥인데 마시멜로? 이렇게 생각하면 안 어울릴 수도 있는데 이거 팥죽이니까 옹심이 생각해서 넣은 것 같아. 그죠? 그러니까 봐봐, 여기에 이것은 단팥죽인가 시리얼인가 라고 적혀있거든요? 그러니까 이거를 죽 느낌으로, 단팥죽 느낌으로 비주얼을 만들고 싶었던 거지. 그래서 이거 하얀 마시멜로를 새알처럼 넣지 않았나. 여기까지 뇌피셜이었습니다. <laughs> 네, 오, 그거 냄비에 물 넣고 끓이면 되겠다. 그거는 그렇게 한 유튜버들 많으니까 거기 가서 보세요. 저는 안 할게요. 팥죽을 누가 했어요? 찾아보는데 없는데? 아, 구라치지 마! 나보고 하라고 지금 구라치는 거잖아. 내가 찾는다. 뭐야? 있을 거야. 뭐야, 왜 없어? 아니, 유튜버들 뭐해? 이걸로 죽 안 만들고. 아니, 이거 있을 텐데? 없다고? 아, 나 팥죽 안 좋아해요, 원래.
아니, 애초에 저 팥죽 안 좋아해요. 나 팥죽 안 좋아해. 아, 진짜 하지 말자.
어림도 없다.
이거 팥죽 안 하면 유튜브 하고 싶으면 없는 거지. 이거 팥죽 안 하면 유튜브 하고 싶으면 없는 거지. 이거 팥죽 안 하면 유튜브 하고 싶으면 없는 거지. 이거 팥죽 안 하면 유튜브 하고 싶으면 없는 거지. 이거 팥죽 안 하면. 일단 이거 까서 한번 먹어보고. 여기 보면 마시멜로 많이 있어. 먹어볼게요. 이게 팥맛이야? 일단은 몇 번 씹고 나면은 위에 설탕 코팅이 다 벗겨져서 그냥 과자 맛이거든요? 딱 입에 들어갔을 때 하하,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. 맛없어. 팥맛, 파맛 뭐가 더 나음? 당연히 팥맛이죠. <laughs> 파맛은 저 이렇게 먹지도 못했어요. 그냥 그렇다. 팥죽 해야 돼요? 팥죽 어떻게 만드는데? 아, 개싫어 진짜. 일단 우유에 먹어보자. 아, 나를 너무 힘들게 하는구만. 우유에 부어 먹어볼게요. 우유를 부어당 먹어보당. 자, 먹어볼게요. <laughs> 팥맛이야 진짜. 팥 앙금 냄새. 호빵팥. 근데 제가 팥을 싫어해서 그렇지 이거 팥 좋아하는 사람들은 괜찮을 것 같아. 그런가 봐. 역시 시리얼 우유랑 먹어야 되는 이유가 제가 하나하나 주워 먹었을 때는 밥맛도 별론데 그 옥수수 맛이 되게 많이 나서 그냥 그저 그랬는데 우유랑 먹으니까 괜찮네? 인정. 그 다음에는 어떻게 먹어볼 거냐면 빙수를 만들어 먹어볼 거예요. 아, 설빙에 전화해서 팥빙수 팥 빼고 다 해달라고 하면 되는데 키키. 예쁘다.
맛은 뭐 맛있겠지. 아, 이려. 맛있냐고? 역시 초코가 맛있어. 역시 초코가 맛있어. 저는 초코 소스 없으면은 진짜 맛있게 못 먹었을 것 같아. 다콩님 또 해먹을 생각 있어요? 당연히 없죠! 부탄가스 들고 와서 뭐 팥죽을 했으면 좋겠어요? 아니 그거 한다고 떡서 안 해! 어? 역겨워? 님들이 하랬잖아! <laughs> 아!
시리얼은 우유랑 말아먹는데 첵스 팥죽도 우유를 넣고 끓이면 더 맛있지 않을까요?
아 진짜 무슨 개밥 만들어요? 여기에다가 또 우유를 넣어요. 아 정말. 죽 먹을 거면 간해야지, 간. 간해야 먹지. 간을 해야지. 아, 됐겠죠? 자. 아, 먹는 거 가지고 이러면 벌 받는데. 아, 개웃기네 진짜 이거. 어? 아우, 근데 진짜 비주얼이 <laughs> 안타깝다. 비주얼이 안타까워. 네? 아, 여기에다가 새알 장식 해야 되잖아요. 새알 장식 할게요. 와, 이거 진짜 아니지 않아요? 아! 맛있겠다! 와, 맛있겠다! 다시 먹을게요. 진짜 먹을게요. 팥맛은 안 나요. 시리얼이 물에 팅팅 불었는데 그게 뜨거워. 쌀가루, 밀가루 이런 거니까 찐덕찐덕 거리고 소금을 좀 쳤더니 간이 잘 됐고요. <laughs> 또 간은 잘 맞추네요, 제가. 또?
아!
여기에다가 팥맛 첵스를 넣은 다음에 끓여주면 되겠습니다. 아주 간단한 레시피죠. 근데 여러분 그거 아셨습니까? 팥가루는 생각보다 물을 먹으면 굉장히 뻑뻑하게
언니 저 내일 간호실기 시험 보는데 팥 들고 애군 쫓아 네가 해야지. 야, 네가 먹어야지 그러면. <laughs> 야, 나는 뭐 그런 거 없어. 너가 이거 먹고 애군 쫓아내. 너가 먹어. Oh my god. 아, 별로다 진짜로. 진짜 너무 별로다. 으.